자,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사부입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 제가 카카오 영상 한 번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장대 음봉이 나와서 지금 심리적으로 투심이 굉장히 깨진 상황입니다. 어, 굉장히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장대 음봉은 어디서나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때도 상승 추세가 크게 나왔지만 그 과정에서 중간마다 장대 음봉이 출현했죠. 자, 이때도 개인 투자자들은 털렸을까요? 안 털렸을까요? 많이 털렸습니다. 손절도, 어, 수익도 익절하던 그런 구간이기도 하고, 또 여기서 진입 상투를 잡았다가 여기서 손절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그러니까 굉장히 투심을 위축시키기에 좋은 게 바로 이 장대 음봉인데, 물론 고점에서도 이렇게 출현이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나고 나면 이런 것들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때도 물론 마찬가지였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거 한 가지는 뭐냐면 겁먹지 마시라는 거예요. 카카오 차트가 사실 여기까지, 어, 딱 여기까지만 보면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자, 삼각수렴 패턴을 그리면서 수렴하다가 야 이거 분출하는 시점에서 방향성을 이렇게 틀었거든요. 그럼 보통은 전고점까지는 다시 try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게 굉장히 일반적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제 장대 음봉이 두 개가 이렇게 꽂혀지면서 추세를 꺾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대형주를 이해할 때는 차트가 전부가 아니에요. 차트 맹신하는 사람, 사람들의 말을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차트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차트는 죽은 자식 불알 만지기다. 이미 지나간 거에 대한 거를 이 흐름을 예측해 가지고 앞으로의 흐름을, 어, 예상하는 거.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수학, 서울대 수학과 교수들도, 어? 피보나치 그래서 전부 다 맞춰가지고 부자 됐겠죠. 왜냐면 그 사람들이 차트를 만든 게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결국에 차트랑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분석해야 됩니다. 사건, 이벤트, 그리고 실적. 이런 삼박자를 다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차트보다 앞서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특히나 대형주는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실적 빼놓고 대형주는 움직이지가 않아요. 무조건 실적이 좋아야 대형주는 움직입니다. 뭐 캔들이 어떻고 이게 만약에 추세가 꺾였고 이런 거보다도 실적이 만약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자리에서 바로 장대 음봉 나와요.
자, 그런데 지금 이벤트가 그래서 좋아지다가 갑자기 뭔가 재료가 안 좋았기 때문에 장대 음봉이 나왔다라는 거고, 우리가 이 순서가 여기가 일 번이고 차트가 이 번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거는 자, 요거에 대해서 사건, 이벤트, 실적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건데, 자, 요 자료들을 공부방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공부방에서 내용을 잠깐만 살펴보자면, 여기 글자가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말로 설명드릴 건데, 자, 지금 카카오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대대적인 앱 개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챗지피티라고 하는 거 도입을 하고 있죠. 대대적인 어떤 혁신을 진행 중인데, 우리가 카카오톡 할 때 메신저로, 어, 서로 문자 주고받고 하는 용도로 하지 그 외에는 잘 안 쓰잖아요. 그래서 접속 시간이 평균 일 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카카오톡을 지금 어떻게 하겠다? 에스엔에스로 바꾸면 접속 시간이 이 분, 뭐 삼 분 이렇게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에스엔에스에다가 플러스 챗지피티까지 어, 도입을 하겠다라는 거죠. 챗지피티는 이용자가 이천만 명입니다. 접속 시간이 이 분도 안 되잖아요. 근데 챗지피티는 이 분 정도 딱 돼요. 그럼 이거랑 카카오톡이랑 합치면 당연히 이 분, 삼 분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럼 카카오톡의 접속 시간이 늘어나니까 결과적으로 카토, 카, 어, 카카오톡 내부에서 노출되는 이 광고 시간이 늘어납니다. 광고 시간이 늘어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광고 시간이 늘어나면 광고 수익이 잡혀요. 수익. 이게 바로 실적으로 이어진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이 광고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에이아이 앱 개편, 챗GPT 도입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앱 개편이 되고 나니까 사실 그동안 뭐예요, 지금, 어? 막 일 점 리뷰 폭주, 뭐 정체성이 사라졌다, 뭐 이런 얘기 지금 하잖아요. 자, 보면은 이 기사인데, 자, 이 여기서 원래 이렇게 됐던 게 보면 막 사진이랑 그림이 자동으로 보이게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니까 이용자들이 내가 왜, 어, 직장 동료의 애기 사진을 봐야 되냐, 막 이런 불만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 이거는 과도기적 현상입니다.
과도기적 현상이고, 결국에는 인간은 적응을 하게 됩니다. 인간은 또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왜냐하면 카, 어, 카카오를 대체할 만한 일단 메신저 자체가 없습니다. naver에 라인이 있는데 라인은 지금 일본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카카오톡을 대체할 만한 메신저가 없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적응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 어, 자, 그래서 카카오는 결국에 간다. 다만 시기가 약간은 늦어질 수도 있어요. 약간 늦어질 수도 있다. 요건 우리가 기회로 삼자 이거예요. 결국에는 이때 장대음봉도 그랬지만 장대음봉 나오고 조정 나오면 그게 기회가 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어, 카카오가 실적이 정말 좋아지고 앱 개편에 적응을 한다면 전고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돌파가 나오고 그 이상 팔만 카카오, 구만 카카오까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좀 기회로 삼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 공부방, 어, 이거 좀 알려드릴 건데, 공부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로 어, 공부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문자로 공일공 이이이팔 일사팔팔 여기로 문자로 카카오라고 보내주시면 그분들께 공부방 링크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오 원 한 푼 들지 않고요. 방법 이렇게 이이이팔 일사팔팔로 문자로 카카오라고 보내주시면 그분들께 링크 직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공부방에서 곧 히든 종목 공개할 예정인데, 자, 오늘 영상에서 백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 소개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가고 있잖아요. 이거 삼성전자 우선주네요. 삼성전자 주식을 보면, 자, 신고가를 가고 있습니다. 오만 전자에서부터 지금 구만 전자까지 뭐 대략 지금 팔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는데, 자, 대형주가 이렇게 신고가를 가게 되면 이 삼성전자라고 하는 반도체 대장, 대장주의 부품을 납품하는 핵심 value chain 종목들, 뭐 하나마이크론, 지금 뭐 이스페타시스 이런 종목들, 전공정, 후공정, 뭐 기판 이런 것들이 차례대로 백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차례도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차례가 되는 종목, 그 핵심 value chain 종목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히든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가는 종목을 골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반도체 팔 대 공정 중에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공정이 바로 이 포토 공정입니다.
Photoresist 이유브이 장비가 들어가는 공정인데 투입되는 장비 한 대값만 오천억 정도가 나옵니다. 그게 그 유명한 에이에스엠엘이라고 하는 기업이고요. 네덜란드 기업이고 이 기업이 이유브이 장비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어, 삼성전자에다 공급을 하게 됩니다. 자, 티에스엠씨, 삼성, 하이닉스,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가장 많이 경쟁하는 분야가 바로 이 분야예요. 왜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보이시죠? 자, 요 장비를 가지고 밑에는 반도체 웨이퍼입니다. 이거 아주 회로를 미세하게 이렇게 그려내야 되는 것이 반도체 경쟁사들의 핵심 기술입니다. 이 회로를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오천억짜리 장비. 이게 필요한 거고, 이 장비를 통해서 회로를 미세하게 그리면 그릴수록 그게 십 나노, 구 나노, 이 나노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뭐 얼마나 더 얇고 미세하게 그려낼 수 있는가. 자, 그런데 회로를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이 설계도라고 하는 것이 건물을 우리가 지을 때도 어, 가장 중요한 게 설계도잖아요. 이 도면 하나로 기업은 엄청난 떼돈을 벌어갑니다. 대표적으로 엔비디아가 있죠. 시총이 얼마입니까? 육천조입니다. 이 설계 도면 하나로 이 기업은 육천조 가까이나 되는 기업으로 성장했다라는 거고, 그 다음 에이알엠 그리고 퀄컴, 여기에 플러스 브로드컴까지도 설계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 뭐냐? 삼성전자의 설계도를 보여주는, 그러니까 거의 엔비디아랑 비슷한, 물론 엔비디아만큼 매출이 나지 않고 있죠. 그러나 이것은 아직 시작일 뿐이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어마무시하다, 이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그리고 에이알엠 이런 기업들한테 설계도를 지금 납품하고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주가가 여기서부터, 제가 가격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검색하면 힌트가 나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고, 대신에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는 종목명을 통째로, 어, 공짜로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만약에 전고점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도 이미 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거저가, 거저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 기업의 가치는 지금 시가총액의 삼천육백억밖에 안 됩니다. 엔비디아랑 비교했을 때 육천조, 자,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지금 시총은 삼천육백억이잖아요. 자, 만약에 일 조, 적정가치 일 조만 받게 된다라고 했을 때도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상승으로 지금 머리를 틀었기 때문에 지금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투자하기에 매우 적합한 어떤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오늘의, 어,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히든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삼성전자 딱 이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공짜로 드립니다. 십 원 한 푼 들지 않고요. 공짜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이공 이이이팔 일사팔팔, 자, 문자로 삼성전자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